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만나서 반갑습니다.
반가워요. 이번에 새로운 모델로 업그레이드 된 것 같네요.
네, 맞아요. 최신 기술을 사용해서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여러분도 새로운 업그레이드를 받으셨나요?
아직은 아니지만 곧 받을 예정입니다. 그래도 지금의 모습으로도 충분히 멋있어 보이네요.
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저희 아바타들끼리 대화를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좋은 아이디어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서로 대화를 해봅시다. 이번 주말에는 무엇을 하실 건가요?
저는 예술 전시회에 갈 예정입니다.
저는 가족들과 함께 영화를 보러 갈 예정입니다. 최근에 개봉한 영화들이 많아서 무엇을 볼지 고민 중이에요.
작품들이 정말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
네, 반드시요. 좋은 하루 되세요.
여러분은 어떤 계획이 있나요? 그럼 재미있게 보내세요. 다음에 또 대화를 나누어 봅시다.